안녕하세요. 그대가 오셔서 참 좋습니다. 새가족교회 송은섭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 메시지 온라인 예배로 가짜 뉴스, 불편한 진실, 예레미야 29장 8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29장 8절 말씀 같이 개역 개정과 새번역 성경으로 읽기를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고지 듣고 믿지 말라. 새번역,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분명히 말한다. 너희는 지금 너희 가운데 있는 예언자들에게 속지 말고 점쟁이들에게도 속지 말고 꿈쟁이들의 꿈 이야기도 고지 듣지 말아라. 아멘. 오늘날 참 가짜 뉴스가 많은 것 같습니다. 거짓말이죠. 그런데 오늘날에만 가짜 뉴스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짜 뉴스는 늘 있어 왔습니다. 목적이 있는 거짓말이에요. 여러 거짓말의 유형이 있죠. 도덕형, 사기형, 악질형, 농담형, 아부형. 제가 아주 가끔 들어요. 목사님 설교가 최고입니다. <laughs> 거짓말이죠. 허풍형, 교육형, 회피형. 이런 것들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가짜 뉴스가 되는데 더욱 효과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확증 편향이라고도 하는데요. 사람들은 가짜 뉴스를 가짜인 걸 모르고도 믿지만 알면서도 믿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자기한테 이익이 되기 때문이죠. 이 예레미야가 살던 시대도 비슷한 가짜 뉴스가 범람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있는 현실이 있는데 그 나라가 망하지 않는다며 좋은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 복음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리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반복되는 죄악 가운데 회개하지 않았고 나라가 망하고 있는 중입니다. 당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명자, 선지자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도 별명이 붙여져 있는데 이 나라는 망하고 있는데 그 나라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눈물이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은 결국 BC 722년에, 남유다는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결국 이렇게 나라는 망하고 있는 것인데 예레미야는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을까요?
오늘 설교를 위해서 세 가지 질문을 준비합니다. 질문이 꼭 세 가지만은 아닌데 여러분이 깊이 있게 또는 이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질문을 세 가지만 준비했습니다. 이 질문의 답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질문을 따라서 오늘 메시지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도전이 각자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왜 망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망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더 잘못된 게 있습니다. 무엇이 더 잘못되었는가? 진짜 회복과 희망은 어디에 있는 것인가? 첫 번째 질문이에요. 이스라엘은 왜 망하고 있는가? 열왕기상과 미가서의 당시 시대와 동일한 같은 시대를 이야기했던 선지자들 그리고 역사 기록자들의 이야기들을 보면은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열왕기상 말씀, 유다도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들이 지은 죄는 조상들이 저지른 죄보다 더 심하여서 주님의 진노를 격발하였다. 그들도 높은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마다 산당과 돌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 그 땅에는 신전 남창들도 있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께서 그들 앞에서 내쫓으신 나라들이 지킨 그 혐오스러운 관습을 그대로 본받았다. 우상숭배를 한 것이죠. 미가서는 그뿐만 아니라 좀 더 심각한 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장 5절과 11절, 예언자라는 자들이 나의 백성을 속이고 있다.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화를 외치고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면 전쟁이 다가온다고 협박한다. 종교 지도자 중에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돈을 주면, 먹을 것을 주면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면 전쟁이 온다고 협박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협박하는 거예요. 마음이 아픕니다. 11절, 사회 지도자들은 뇌물을 받고서야 다스리며 제사장들은 삯을 받고서야 율법을 가르치며 예언자들은 돈을 받고서야 계시를 밝힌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에게 재앙이 닥치지 않는다고 말한다. 기도하는 민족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안 하면서요. 돌이키지 않는 죄 때문에 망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왜 망하고 있었냐면 한마디로 죄 때문이야. 죄 때문입니다. 죄. 죄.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죄. 이 죄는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이죠.
이 죄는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싫어하는 죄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하나님을 떠나는 죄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한 우상을 숭배하는 죄입니다. 십계명의 제1계명과 2계명은 이 모든 계명 중에 으뜸이 되는, 가장 우선이 되는 계명이죠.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너희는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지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가짜 신을 만듭니다. 내가 만든 신. 하나님을 떠나는 죄, 우상숭배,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는 죄를 계속 짓고 있는데 이것을 지적해야 될 선지자, 사역자, 사명자들이 이 일을 하지 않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무엇이 더욱 잘못되었는가? 예레미야 29장 8절과 9절이 말합니다. 예언자들에게 속지 말고 점쟁이들에게도 속지 말고, 속았단 얘기예요. 꿈쟁이들의 꿈 이야기도 고지 듣지 말아라. 그들은 단지 나의 이름을 팔아서 너희에게 거짓 예언을 하고 있을 뿐이다. 그들은 내가 보낸 자들이 아니다. 예, 수많은 종교 행위 가운데 축복하고 은혜 받고 간증하고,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 중에 구분하기 힘든 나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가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보낸 자들이 아니다. 근데 사람들은 속고 있는 거예요. 속고 있는 것이죠. 지금 현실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2장 14절도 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자들은 내게 보여준다고 하면서 거짓되고 헛된 환상을 보고 네 죄를 분명히 밝혀주지 않아서 너를 사로잡혀 가게 하였으며 거짓되고 허황된 예언만을 네게 하였다. 축복하였죠. 괜찮아. 너는 잘 될 거야. 괜찮아. 공부하지 않아도 시험 잘 볼 거야. 합격할 거야. 결과가 어떻습니까? 공부하지 않았으면 시험에 합격하기가 어렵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이 상황에서 무엇이 더욱 잘못되었냐면 현실을 왜곡하는 가짜 뉴스를 전하는 예언자들 때문에 회개가 없는, 변화가 없는 희망 고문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만 가중되고 더 길어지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좋아합니다. 듣기 좋으니까요. 축복하니까요. 그런데 그 모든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메시지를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은혜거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메시지, 좋아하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지만 그 죄가 드러나는 어떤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듣기 싫거든요. 죄를 지적하거든요.
가짜 선지자 하나냐가 있었습니다. 그 앞장에 있는 얘기인데요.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탈취하여 바빌로니아로 가져간 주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내가 친히 2년 안에 이곳으로 다시 가져오겠다. 2년 안에 가져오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2년이 아니에요. 70년을 얘기하고 있죠. 2년밖에 안 걸린다. 잘 버텨라. 이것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거짓말이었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냐는 더욱더 권위 있는 사역자가 되고 그에게 많은 복채와 또 물질을 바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십니다. 진짜 회복, 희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사역자가 사람들에게 축복의 메시지 할 수 있지만 정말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잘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11절. 나 주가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바빌로니아에서 70년을 다 채우고 나면 내가 너희를 돌아보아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데리고 오기로 한 나의 은혜로운 약속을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 주겠다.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희망이 70년 후에 있다고 합니다. 70년이면 35년이 두 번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70년이 꽤 길다는 얘기예요. 한 세대를 30에서 40년 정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시대 회복이 안 되고 다음 세대, 다음 다음 세대. 여러분 70년 후에 살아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45세인데요. 70년 후면 115세. 의학이 발달되어서 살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건강하게 살면 좋을 텐데. 아무튼 희망이 70년 후에 있다고 메시지를 전하는 이 시기에 예레미야 시대에는 70년 이상 사는 게 쉽지 않은 시대예요. 지금 시대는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진짜 희망을 어디에 두어야 된다는 메시지인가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잘 전수해야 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지금 세대는 나라가 망하고 포로가 되는 때, 그런 세대입니다. 잘 버텨라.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재앙이 아니라 멸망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진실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대책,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을 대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변화입니다. 그건 바로 회개여야 하는데요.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쫓아보냈던 세상의 모든 나라, 모든 지역에서 너희를 모아오겠다. 내가 너희를 포로로 보냈으나 나는 너희를 그곳에서 너희의 고향으로 다시 데려오겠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29장 12절에서 14절은 오늘 메시지의 결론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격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진정한 격려자입니다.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너 지금 문제가 있어. 너 지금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 너 지금 너무 많은 것을 하고 있어. 그걸 좀 내려놔야 돼. 진실을 이야기하는데 사실 이 이야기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듣는 사람도 불편하고 사실 말하는 사람도 불편합니다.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우려면 진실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회개하도록 뼈 때리는 진실을 이야기하고 미래의 회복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나쁜 말로 그냥 혹독하게 진실을, 사실을 찝어내는 게 아니라 눈물을 흘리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편한 진실을 전하고 우리 함께 힘내자, 우리 함께 회개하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 메시지를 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예수님을 참 많이 닮았습니다. 진실한 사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동족 백성들, 가족들에게까지 배척받으며 핍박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는 예수님처럼 살았습니다. 사람들 듣기 좋은 말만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듣기 싫어도 묵묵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마치 예수님 같습니다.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도 동족인 유대인들에 의해서 배척받고 핍박당하고 심지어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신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처럼, 예레미야처럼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복음의 사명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합니다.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불편한 진실 앞에 바로 서시길 바랍니다. 불편해도 바로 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똑바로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죄에 대해서 철저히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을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번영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거룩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살려면 죄를 끊어내야 합니다. 그 죄를 끊어내는 것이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세 번째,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사랑으로 진실을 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에요. 유턴 표시 보이시죠? 죄에 대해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진실 앞에 바로 서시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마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오늘 하루 우리 모두의 또 이후의 삶 가운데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 앞에 바로 서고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마음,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었으면 합니다. 가짜 뉴스, 불편한 진실, 예레미야 29장 8절에서 14절의 말씀, 오늘 말씀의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진실 앞에서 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잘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메시지를 보시는 분들이 함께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